자, 오늘은 그 인수분해 하이라이트, 인수분해에서 가장 어려운 항이 여러 개일 경우에 인수분해하는 걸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페이지 100페이지 펴세요. 100페이지. 자, 여기 보면 여기서 말하는 항이 여러 개라는 말은 항이 5개 이상이야. 항이 5개 이상. 자, 항이 5개 이상인 경우에 어떻게 인수분해 한다고 배웠지?
그 비슷한 것끼리 묶어.
아, 그거는 뭐 기본인데.
동영상 봤는데.
<laughs> 내림차순 정리라 그랬잖아. 내림차순 정리. 뭐라고?
내림차순 정리.
내림차순 정리. 어떤 문자에 대하여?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하여.
큰 거. 아, 네.
범진이 웃기려는 거지?
당연하죠.
<laughs> 왜냐면 재밌게 해야지 애들이 보니까. 그지? <laughs> 재밌게 해줘. 자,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한다.
기수가 찐싸고.
이렇게 배웠어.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자, 1번 봐봐. 1번은 딱 보니까 항이 몇 개야?
딱 보니까 이거 세 개네.
세 개지. 하나, 둘, 셋.
스카우트 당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세 개인데, 세 개인 경우에 인수분해하는 풀이법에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에 속하지 않으니까 그 항 세 개짜리 어떻게 푼다 그랬죠?
뭔 거야 이거?
첫째, 완전제곱식. 두 번째, x제곱의 계수가 1인 경우. 세 번째, x제곱의 계수가 1이 아닌 경우. 요 세 가지밖에 없다 그랬어. 거의 대부분이.
어.
알겠니? 자, 그런데 이 문제는 지금 이 세 가지 중에 속하지 않잖아. 그쵸?
네.
속하지 않으니까 항 세 개짜리 문제로 풀 수 있는 이 세 개 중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이 문제는 원래대로 돌려놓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야. 알겠어?
네.
원래대로 돌려놓는다는 것은 뭐냐면 이걸 다시 전개를 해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된다는 거야. 자, 우선 전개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전개한 거야. 자, 왜 전개하냐면 이게 원래는 이런 문제였어. 항이 6개짜리 문제였는데 정상적으로 풀면 이렇게 풀면 안 되거든. 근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두 개씩 묶은 거야.
이거 뭐야?
알겠어? 두 개씩 묶은 후에 더 이상 인수분해 진행이 안 된 거지. 근데 시험 문제를 이렇게 내지 않고 이 상태로 냈다고요.
오지요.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시작을 해볼게. 자, 봐.
그지.
자, 지금 문자가 6개지.
안 보니까 안. 네.
아니, 이제 문자가 항이 6개고 문자는 몇 개야?
자본 들어가잖아.
3개야. 그러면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는데 A의 가장 높은 차수가 제곱이고요.
그쵸.
B도 제곱이고 C도 뭐야?
제곱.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바로 이겼어.
야, 어떻게 해야 되겠어? 다 차수가 똑같으니까.
묶어야죠. 응.
그러니까 어떤 문자로 묶는지 어떤 문자를 이용해서 정리하는지 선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저건 A A A.
A. 왜 많이 정리한 게 A니까. 그럼 A로 정리할 거야. 그러면 A로 정리한다는 것은 어떻게 정리한다는 거냐면 이렇게 뭐 A제곱 뭐 A 뭐 이런 형태로 정리한다는 뜻이지.
뭐 A.
알겠니? 정리 한번 해보자. 자, 그럼 여기 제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도 제곱 있지?
C 제곱.
자, 근데 머리를 좀 쓰자야. 마이너스로 딱 묶은 다음에 이렇게 정리하면 좋겠지. 됐어? 그 다음에 이제 A 들어있는 거 봐봐. A. 여기 A 들어있지? 이렇게. 됐니? 그러면 얘를 묶으면 이렇게 묶을 수 있잖아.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A. 나머지 뭐 남았어? 얘하고 얘가 남았지? 자, 얘는 BC로 묶으면 B 마이너스 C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죠. 됐니? 이해돼? 아, 근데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죠? 그럼 여기 부호가 뭐가 되겠어? 잘 봐. 여기 플러스고 여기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뭐가 돼야 돼? 이렇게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네. 이해됐어? 그래야 이렇게 곱하면 b제곱 c가 되잖아. 즉 이게 되지. 이렇게 곱하면 bc제곱이 돼서 얘가 되는 거야. 이게 마이너스야. 됐지? 자, 그럼 이렇게 정리하고 나니까 항이 3개짜리 2차식 형태로 정리가 됐는데 딱 보니까 뭐가 보여? 다 b-c가 들어있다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지? 그죠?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이 복잡한 문제가 아주 간단하게 인수분해할 수 있는 꼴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 대부분 그래, 문제가. 그럼 뭐로 묶어?
B 마이너스.
B-c로 묶어줘. 자, 근데 여기 뭐가 있죠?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까지 포함해서 묶어주자, 이렇게. 여기 a제곱이고 얘는 인수분해하면 b 플러스 c가 있을 테니까 마이너스로 묶어서 마이너스가 되겠지, 이렇게.
됐어?
네.
자, 여기 잘 보면 여기 원래 B 플러스 C, B 마이너스 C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잖아. 얘를 묶었으니까 얘가 남은 거야. 부호는 왜 마이너스냐면 마이너스로 묶었기 때문에 곱해서 플러스가 나오기 위해서 마이너스가 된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여기 뭐 남어? 플러스 뭐가 남어? BC가 되겠죠. 왜? 마이너스를 묶었으니까 부호가 바뀌지. 됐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끝까지 인수분해 해줘야 되는데 요 방법을 이용하는 거야. 요걸 이용해서 마지막까지 인수분해를 해준다. 곱해서 BC 더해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가 나와야 되니까 둘 다 뭐면 돼? 마이너스면 되겠지? 여기 뭐가 있어? A 있잖아. 그래서 이걸 일렬로 써주는 거야. 자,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를 묶은 상태에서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C 이렇게 문제를 정리해 줄 수 있고요. 마지막에 우리가 이제 윤활의 순, 우리가 A, B, C 순서대로 답을 정리를 해주면 얘 먼저 쓰고 그 다음 얘 쓰고, 자, 이 마이너스는 이게 들어오면 C 마이너스 A 이렇게 고칠 수 있지. 이 마이너스가 일로 들어와서 이게 원래 마이너스 C 마이너스 A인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C 마이너스 A가 됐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 요게 답이 되는 거지. 요게. 이해됐니? 그럼 저 복잡한 식이 이렇게 간단한 식의 형태로 인수분해가 된다. 결국 봐. 항이 몇 개였어? 세 개였는데 이렇게 항이 한 개인 단항식의 형태로 바뀌어진다. 이렇게 바꾸는 것을 우리가 뭐 한다래? 인수분해 한다래. 알겠어요? 이걸 인수분해 한다고 얘기한다. 자, 그러면 이 문제에서 키포인트는 뭐냐면 항이 딱 세 개인데 이 세 가지 방법 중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전개 후에 푼다라는 거야. 전개 후에 어떻게 푼다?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해서 푼다. 만약에 차수가 똑같을 때는 내가 원하는 아무 문자에 대해서 정리한다는 거. 알겠어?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니까 꼭 기억해둬. 알겠니?
네.
시험에 많이 나와. 자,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울게요. 그 다음에 2번 문제로 넘어갈게. 자, 2번 문제 볼게. 자, 2번 문제 보니까 <clears throat> 2번 문제는 항이 몇 개야? 얘는 지금 얘하고 좀 다르지? 얘는 다 분리돼 있지? 그지? 자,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로 분리돼 있다. 이해돼? 그러면 이게 항이 6개인데 지금 문자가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거든?
근데 A의 가장 높은 차수를 보니까 뭐냐? 제곱이고, B의 가장 높은 차수를 보니까 제곱이고, C도 제곱이니까 이 차수가 어때? 똑같죠? 그러면 A, B, C 어떤 문자로도 정리해, 내림차순 정리를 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래도 우리가 아까 A를 많이 정리했으니까 A로 정리 한번 해보자. 뭐로 정리한다고? A. 그럼 A로 정리한다는 건 어떻게 된다는 거 아까 얘기했죠? 2차식 형태가 돼서 뭐 A제곱, 뭐 A, 뭐 이런 형태로 정리가 된다는 거야. 이렇게. 알겠어? 그럼 정리 한번 해볼게. 자, A제곱 보니까 얘밖에 없어. 그럼 A제곱 그냥 써. 나 A가 들어있는 거 보자. 얘 있고 얘 있고 요 두 가지. 자, 근데 A로 묶어야 되는데 여기 봐. 여기 마이너스 2가 둘 다 들어있잖아. 그럼 마이너스 2로 묶고 여긴 B고 여긴 마이너스 2CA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해됐니? 이해할 수 있지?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거 요게 남았어. 요게 B제곱 마이너스 4BC 그 다음에 플러스 4C제곱 이렇게 남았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우리가 A라는 문자를 기준으로 봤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이 전부 다, 이 뒤에 있는 이 전부 다는 상수항으로 간주하는 거야. 알겠어? 상수항으로 간주하는 거야. 그러면 곱해서 더해서 이 값이 나오는 것을 찾아야 돼. 왜? 여기가 1인 경우니까. 그럼 얘를 다시 뭐 해봐야 돼? 인수분해 해봐야 되겠지? 그지? 근데 이 인수분해가 딱 돼. 완전 제곱식이네. 뭐의 제곱식이야? 완전 제곱식. 그러면 잘 보니까 얘가 바로 뭐냐면 b-2c의 제곱이야. 그러면 얘도 완전 제곱식이죠? 그죠? 얘는 a의 제곱인데 얘는 b-2c의 제곱이고 얘랑 얘랑 곱해서 2를 곱한 값이 가운데 있으니까 완전 제곱식이지. 그지? 가운데 부호는 뭘까? 가운데 부호는 뭐가 돼? 마이너스가 된다. 그래서 어떻게 인수분해 하냐면 a, 그 다음에 얘 b-2c 제곱인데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다. 이거야. 그럼 인수분해 끝났잖아. 그죠? 인수분해 끝났죠? 그러면 얘를 정리해주면 부호 바뀌죠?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다는 걸 알 수 있다. 이해됐습니까? 그죠? 여러분들 지금 그 개념원리, 아니 수학의 바이블 100쪽에 있는 예제 문제 6번을 풀고 있어.
자, 이 두 문제가 바로 여러 개의 문자를 포함한 식의 인수분해, 항이 5개 이상인 인수분해 대표적인 문제야. 알겠니?
네.
됐죠?
네.
자, 그러면 지금 그 101쪽 문제 있죠? 101쪽 문제를 여러분들 지금 푸는 시간을 줄 테니까 101쪽 문제를 지금부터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숫자 바꾸기, 표현 바꾸기, 개념 넓히기 지금부터 풀어봐.